해주세요.
뭔가 빠뜨리신 게 있다고요? <laughs>
<laughs> 네, 제가 애독자? 애청자? 뭐라고 해야 되죠? 애청자인가요?
네.
네, 저 애청자로서 듣다 보니까 VPC 설명하시면서 CIDR 설명해 주셨잖아요.
네, 진짜.
8, 16, 24, 32 이렇게 나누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네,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.
아, 네.
도전.
네, 도전! 도전!
도전. <laughs>
<laughs> 원래 IP 주소가 이제 그 숫자 4개로 이렇게 이루어지잖아요. 뿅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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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그 하나 숫자가 8비트고, 그래서 숫자 4개니까 32비트고, 그래서 IP 주소가 32비트로 이제 이루어진 거죠. 네, IPv4일 때, 네네, 그렇게 되는 건데, 보통 저희가 IP 주소를 나눌 때 그 네트워크 주소랑 호스트 주소로 나눠요.
8432.
그래서 네트워크 주소가 그 아마 그 물리장비로 보면 라우터가 가리키는 그 endpoint가 이 네트워크 대역은 이 라우터로 가면 돼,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나누는 건데, 걔를 네트워크 주소라고 하고,
네.
보통 IP time에서 192.128, 168.0.1.
68, 네네네, 뭐 그렇게 나누면은 그렇게 하고 아마 뭐 0.1 하고 슬래시 24 뭐 이런 식으로 나눠졌겠죠, C클래스면.
네네. 네.
그게 그 앞에가 네트워크 주소라고 보면 뒤에 있는 대역, 뒤에 있는 숫자는 이 호스트의 주소인 거죠. 그 특정 PC라던가 서버라던가
어디까지로 공부해요?
그 구분하는 거를 그래서 8, 16, 네, 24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앞에서부터 그 이진수의 숫자인 거예요.
뒤에 24. <laughs>
그래서 8로 구분하면 앞에서부터 그 8비트가 네트워크 주소고 나머지 24비트가 호스트 주소다. 호스트가 사용하는 대역이다. 여기 또 어려운데요? 이렇게 설명하니까 어려운데.
그럼 8이라고 쓰면 뒤에, 그러니까 점으로 구분했을 때 세 부분 A, B, C, D라고 했을 때 B, C, D를 다 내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
네, 네, 그렇죠. 세부, 네, 그쵸, 그쵸. 그 네트워크 호스트한테 그걸 할당해 주겠다는 거고, 앞에 있는 제일 앞에 그 숫자 8비트만 가지고 네트워크를 구분하겠다, 이렇게 가는 거죠.
네.
그럼 그걸 32로 쓰면은 나는 하나도 없다.
하나만 있다.
하나만 쓰겠다는 거예요. 네.
네.
<laughs>
하나만 쓰겠다고 24로 했을 때는 앞에서 24개 구성이니까.
그럼 보통 8개 단위로 끊어서 그냥 그 CIDR에서 8개 단위로 서브 마스크를 쓰나요, 보통?
네. 네, 대표적으로는 8, 16, 24, 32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근데 그거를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부적으로 나눠서 써야 될 때는 20으로 나누기도 하고 18로 나누기도 하고, 그래서 그렇게 숫자가
네. 네.
좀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긴 해요.
조금씩 달라지죠. 네.
네.
그 뒤에 쓰는 8은 앞에서부터 8비트 원래 빼는 건 아는데 이제 개념에 깔리는 게 이 8이 이 앞에를 했으니까 뭐
그쵸.
네.
어떻게 하나 했는데 반대로 이제 앞에 8은 제 거고 그 뒤에가 내 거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쉬워.
그렇죠. 고정된, 네.
죄송합니다.
아, 아니죠.
네, 그럼 이제 이진수 설명하지 않고 블로그에 쓸 수 있겠네요.
<laughs> 아니에요. 이진수 설명해야 되니까요.
해야 되긴 하는데 이제 스킵할 수 있잖아, 이 정도면.
아, 아닌가? 내가, 아, 그런가?
그냥 이진수를 그냥 0101로 다 풀어서 해요. 이진수라고 하지 말고.
네.
<laughs>
<laughs> 이 두세 개의 번역이 필요한 거잖아요. 이게 설계 자체가 잘못된 걸로 하죠.
그렇죠.
<laughs> 본인 잘못이 없어. <laughs> 회계가 돼버렸어.
<laughs> 항상 그래요. 대표님은.
정리하면 몇 비트를 그 네트워크 대역으로 쓸 것인가, 나머지 몇 비트를 호스트에 나눠줄 것인가,
네.
네.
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네. 이거 나중에 유튜브로 좀 찍어줘요.
아, 네.
그냥 지금 우리 영상, 아, 없구나.
지금
<laughs>
영상이 없네.
뭐요?
저도 유튜브 요즘
<laughs>
영상을 찍을까?
좀 하고 싶더라고요.
하세요,
아,
재밌을 것 같아서.
유튜브.
합시다.
유튜브 하셨잖아요, 두 분.
그렇죠?
한 번씩 하시죠.
하셨어요?
아, 그렇죠.
회사 다니면서 찍기 쉽지 않아요.
아, 제가 해보니까 유튜브를 혼자 하긴 어렵고, 그래서 44bits에 제 개인 유튜브인데 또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 블로그랑 똑같아요. 혼자 하면 힘들어요.
저희 이제 그 문어발 미디어로 성장하고 있잖아요. <laughs>
여기가 약간 그걸 미국의 뭐죠? 무슨 그룹 있잖아요, 미디어 그룹.
폭스인가? 아닌가?
네, 폭스 그룹 같은 게 되는 거지.
말고 그룹 있어요.
네.
저 신문도 발행하고 약간 그런 거예요.
약간 블로그, 팟캐스트,
그
네.
유튜브 뭐 이제 문어발로 확장하고 있는데 이제 원하시는 곳에 참가하시면 됩니다.
유튜브와. 네.
알겠습니다.